오늘은 집안에서 풍요로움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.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듯 주변 환경의 에너지는 우리의 일상과 마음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청소 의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 의식은 단순히 집안을 깨끗이 하는 것을 넘어서 부정적인 에너지를 제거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첫째로 청소를 시작하기 전에 필요한 재료를 준비합니다. 바로 식초와 바다 소금입니다. 이 두 가지 재료는 강력한 에너지 정화 효과가 있으며 집안 곳곳에 부정적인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청소는 집의 가장 높은 층에서 시작하여 가장 낮은 층으로 내려가면서 내부에서 바깥쪽으로 걸레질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함으로써 부정적인 에너지를 집 밖으로 몰아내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둘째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강화하기 위해 레몬과 계피를 사용합니다. 레몬은 공기를 정화하고 상쾌한 에너지를 불어넣는 데 탁월하며 계피는 풍요와 성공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두 재료를 뜨거운 물에 풀어서 사용하면 청소하는 동안 집안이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게 됩니다. 셋째로 청소를 하는 동안 우리 집은 에너지 평화와 행복, 풍요의 장소입니다. 라는 만트라를 반복하면서 걸레질을 하세요. 이 만트라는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우리가 집안에 불어넣고자 하는 긍정적인 의도를 형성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만트라를 반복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의식을 변화시키고 이러한 변화가 주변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합니다. 이 청소 의식을 통해 여러분의 집은 단순히 깨끗해지는 것을 넘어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공간으로 거듭날 것입니다. 일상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체감하고 더 많은 풍요와 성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이 의식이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